아, 지금 여행지를 고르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저희는 고성이 가기 싫거든요. <laughs> 음. 아니 아니 이 고성, 여수, 어 춘천, 강릉, 그다음 뭐야?
고성 넣었어?
강릉. 우리의 첫 여행지는 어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우리의 첫 여행지는 어디?
빨리 돌리라.
제주도. 요요 붙어라, 요요 붙어라. 자, 한 바퀴입니다. 슝 따라오세요.
하나 둘 셋 하면 섬진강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하자.
너무 일 박 이 일 느낌.
하나 둘 셋.
못해.
섬진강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도착! 좀, 좀 그렇네.
그 다음에 또 오빠
아.
뭐 마실래?
이거 뭐야? 맛있겠다. 나 사진, 어, 좋아.
난 사진만 찍을게.
어, 산이 바로 꼭대기가 여기서 보인다, 맞죠? 어, 왼쪽에 봐봐. 이쁘지?
왼쪽에.
어.
가십니다.
게장 맛 어때요?
방어 이런 거. 저기요, 왜 이렇게 따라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따라오는 거예요? 뭐라는 거예요? 저를 따라오지 마세요.
원래 여름. 여름, 여름, 여름.
아,
제 웹방송 오징어 되겠다.
귀엽네요.
가자!
예, let's go.
다이소 엄청 시원한 거 알지?
맞지?
내가 양사 뺏었거든. 와, 여기가 여수다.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여기 여수 자유의 여신상.
자유의 여- 여수상.
자유의 여수상이 있어요.
I don't think that I like her I don't thing.
anymore. I wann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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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장기성기 오셨나요?
자석이에요?
왜 귀염. 일적발은 어떻게 생각하는데? 이건 두 개씩이야. 작아서 그런가 봐.
하나씩. 네, 먹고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하나, 둘, 셋.
One.
아, 와플에 있네.
호텔처럼.
네.
언제까지 했는데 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어떻게 할까요? 여기다, 여기다.
정말 여수스럽다. 여수남보 여수스럽다. 아, 이쁘네. 근데 거기서 맞네. 이거 뭐 참치 같아. 참치.
참치, 어.
여수. 네.
어.
모두가 행복해지는 굿모닝 스낵.
도착을 했습니다. 대박.
우리 나중에 여기서 놀아도 되겠다. 여기 아무도 없다. 뭐야, 자, 발발
저기 보여? 내가 찍는 거?
자기 저거.
구, 팔, 칠, 육,
Come on, come on. 잘하고 있어.
좋았어, 좋았어.
사,
구, 팔,
칠,
육, 오, 사.
그냥 살 빠지겠다. 자꾸 승현이가 뭐라 해요?
야, 잡기.
여수는 그래도 해수욕장이
다 찍으려고.
라테라수.
<laughs> 재밌게 놀자. 이거 이거 이거. 참가번호 일 번! 순서대로 순서대로 줄 서. 이 번. 삼 번. 몇 개 없어. 줄 서 빨리.
사봐.
빨리 와.
한이 한이.
어, 이거 흔들린다. 아, 내가 그래. 이 원한 게 이라고 그랬는데.
아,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더 해줘 더 해줘. 어, 시원해. 그 돌고래 뭐 동호회 해가지고 초등학생. <laughs> 엄마 어디 갔어요? <laughs> 엄마 어디 있어요?
우리 나중에 선지 선지 운전대.
내가 안 먹을게.
이렇게 더운 날엔 이 노래를 같이 불러봐요. 다 같이요. One, two, three, let's go. 내가 살고 있는 어느 나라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 아이스크림처럼 달콤하고 긴 연애가 뛰게 할 수 있는 얼음판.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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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시원해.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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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시원해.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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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시원해. Yeah. Yeah.
귀여워 귀여워.
누나 서봐요, 누나.
살이 빠질 것 같아.
오 번 말.
일 번, 이 번.
오 번에 일 번.
일 번, 삼 번.
오 번에 사 번.
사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오 번에 사 번.
아, 여기 시작. 일 번에 오 번.
오 번에 이 번. 삼 번에 칠 번. 삼 번에 칠 번.
눈치 없으면 죽어라.
하나, 둘, 셋. 이. 하나, 둘, 셋, 일. 하나, 둘, 셋, 둘.
잘 놀았어요.
라테라스 forever. 뭐야? 너 없으면 어떡하냐?
나는 있잖아, 이런 거 맞았을 때 쾌감이 너무 커.
뭐? 아이씨, 이런 거 찍어야 되는데. 아, 빨리 들어라.
우리가 만나면
오늘도
명절. 야, 이거 아니잖아.
우리가 만나면
죄송합니다.
오늘도 명절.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박자 맞추자.
하나, 둘, 셋, 넷. 훈이가
집으로
가는데.
피아노.
학원에.
가. 가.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시작.
이라라라
선지저번.
하나, 둘, 셋. 선지.
화이팅!
자, 갑니다.
아, 재설정 한번 눌러주세요 일단. 하고 시작.
자, 시작합니다.
네.
과연. 따!
너무 세게 할 거.
저 라인에 가까운 제일 가까운 사람.
어.
어, 깜짝이야.
야, 힘 너무 세다.
아! 오. 안 가네, 안 가네.
어메.
잘리거든. 그거 잘리거든.
아니.
너 진짜, 너 진짜 너희가 나왔네.
가자, 가자. 언니 잘할 것 같다.
끝에 끝에 세워놔.
엄청 가볍네.
우리 점수 할수 있어. 빨리 좀 화이팅. 하나, 둘, 셋.
현아 조용히 하고 현아 나대지 말고 가만히 있어.
아 설마 자살골?
내가 그 생각을 못했네.
끝난 거 아니야, 그러면?
어. 그래서 한번 해라.
맞다 어이구. 청소하시고 얘.
아.
발작이랑 한 판 하자. <laughs> 우리는 꼴찌가 아니라 일 등 한 거야.
맞아.
데이트하잖아. 좋지요. 얘들아, 우리 부럽지? 너네도 데이트 가고 싶지?
우와우와우와.
오.
수건 달라면
오, 가자. 계속 번쩍번쩍거려.
응.
안녕하세요. 전 수상 요원입니다. 다들 안전하게 살아갑시다.
이 시간이 내가 집에서 컴 이, 이런 시간이어가지고.
응. 진짜 대박이지. 근데 엄청 고요해. 소리도 안 나.
그러니까 진짜 아 그냥 번쩍만
어, 번쩍만 계속해.
빵!
아, 머리 아파. 야, 니 때문에 나 골 아파.
아, 머리 아프다. 예.
에이, 에이, 아!
어. 어. 예.
와! 골! 골!
오.
골!
어, 오빠 지금 찾고 있네.
골! 골! 골!
벌써 찾았어.
골! 골!
골 아파. 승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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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현.
진짜 골 아프.
골 아파.
골 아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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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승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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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현.
오케이.
예.
난 그저 효빈 누나 놀래키려 한 게 아니라
골 아파.
그저 그냥 내 내면의 소리 외쳐본 거야.
골 아파.
어.
패티 치즈 두 장이요?
빅맥 아냐 이건 진짜 오리지널 고지. 빅맥.
일본산 일본산 꼬지 파리로 일본산 안 되는데.
골 아파.
골 아파, 골아, 골아, 골 아파.
골 아파.
내가 입고 있는 잠옷 골 아파 색깔.
에, 에. 난 그저 별 보려 할 뿐이었는데 사실 놀래키려 했는 거 맞아.
Yeah. 제일 중요한 건 지금 골 아파, 골 아파.
나 다시 해줘.
알았어, 현이. 현이 그러면 나 나뭇잎 해줄게. 현이 지금 약간
어, 지금 떨어진다.
네.
현이 이거 절대 절대 아무도 안 할 것 같아서 이거 하는 거야.
아, 아 요거는 있는데 여기 붙인 게.
하나 왠지 내가 그 뭐지? 카페를 언니 끝나면 먹어. 나 진짜 맛있겠다. 에그타르트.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것도 되나? 합격 한마디 해주실래요? 소감 한마디?
우선 저를 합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이 영광을 돌리고 싶고요. 너무 고생한 우리 와이프, 너무 고생한 우리 가족들 다 너무너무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변 모든 분들이 저의 이직을 위해서 노력해주셨는데요. 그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 앞으로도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교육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교육행정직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카페라떼
나, 나쁜 놈들이네. 비닐도 안 올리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웃기는 사람.
아니 카페라떼 나 시켰는데?
녹았네, 봐라. 이
어, 니 내가 그냥 이거 시켰다. 우유 부어 먹어.
이걸 그 부어 마시면 된대.
현이 부어봐봐. 붓는 거 찍어보게. 자, 간대이.
이 병은 세척 안 할.
와.
법도를 지키고.
네. 나중에 나가십시오.
어, 돌리는 거 봐.
바꿔라.
따르거라.
중전마마.
내가 너보다 생일이 빠르지 않느냐.
어허. 자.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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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빨리 들어라.
쇼 끝은 없는 거야. 지금 순간만.
다 같이 one, 따따따따따따따따, 다 같이 two.
와, 근데 하나, 둘, 셋.
밥 해줄게. 밥 세 개다.
와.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와.
잠만.
진짜 맛있어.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어때요?
녹차 콩국수. 나도 내가 왜 이렇게 말하는지 모르겠. 아, 우리 중간에서 만났는데 여기서 만났는데. 아, 아담. 정훈이 오빠. 정훈이 오빠 행복하세요? <laughs> 선지 언니 행복하십니까? <laughs> 조빈짱.
손 모아. 손 모아.
일단 보지 말고 일 번 보지 말고.
시작.
자, 천지정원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천지정원 화이팅! 시작. 와. 와. 냄새가 진짜 심해. 우리 집에 냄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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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뭐야? 쪄야 돼. 아, 이러면 안 돼.
쪄야 돼. 찜, 찜,
계란찜?
어, 귀여워. 근데 찌, 쪄야 돼. 막 이렇게 먹는 건데 송편 말고 송편 말고 얇아. 얇아. 송편 말고 얇아. 패스.
뭘까요? 나 궁금해요.
커피집에서 먹는 거 많이 먹는 거 뭐야? 커피집에서 많이 먹는 거. 카페에서 많이 먹는 거. 아메리카노 말고.
아메리카노 말고 라떼?
오케이. 거긴데 이제 구황작물 들어가야 돼. 구황작물.
곡물 라떼.
구황작물 들어가야 돼. 구황작물. 우리 캐는 거 있잖아. 밖에서 막 캐는 거. 밖에서 뭘 캐? 구황작물 캐는 거. 구황작물 두 개밖에 없잖아.
십팔 세기 청나라에서 들여온.
뭐야? 아, 답답해. 너무 답답해.
고구마 라떼.
정답.
자!
네가 좋아하는 거 회 먹을 때 뭐해 뭐에 싸먹노?
쌈, 채소, 야채.
엄청 작게 해가지고 같이 싸먹는 거.
마늘.
그래. 그 다음에 이거 아예 아예.
네.
이, 이 구성 아, 아저씨가 판다리가 이거 유통 판다리가.
비티에스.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과일인데 아, 머리가 빨 파마를 했어. 엄청 어린 어.
브로콜리.
그다음에 이거 좋아하는 버섯인데 그건데 new.
송이버섯, 팽이버섯. 새송이버섯.
어.
어.
이거 제주도 제주도에서 귤 친구.
오렌지, 한라봉.
어 맞아. 어 이거 먹으면 코피가 안 나.
어, 진짜?
우엉.
진짜?
아니잖아.
연근.
어. 이거는 어 너가 좋아하는 건데 초록 색깔 야채인데 좀 일단 먼저 맞춰볼래? 도레미.
파.
근데 무슨 파일까? 엄청 얇아. 엄청 얇아가지고 음, 막 바느질도 할 수 있어.
실파.
어.
갑순이야, 갑순이.
팔 점.
아.
왜 이렇게 나오냐?
십 점.
와 잘한다. 십 점. 어, 십 점은 진짜 잘했다. 그 다음에
내, 우리 내가 어릴 때 좋아했다고 했다.
노래를 부르 있어.
파도. 유엔.
아니, 아니 그것보다 더 최근에 다섯 명일 때 좋아했다.
노래를 부르 있어. 노래 부르 있어.
동방신기.
어.
어.
이거 캔디.
에이치오티. 젝스키스.
아, 청혼. 청혼.
청혼. 이소라.
아니, 네 명. 세 명, 네 명.
네 명.
강균성.
노을.
이거 뭐지?
I believe.
엄마야.
신승훈.
그대.
아니 뭐 하나 하면 안 되지.
아!
자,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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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그러면
와우.
맛있어.
음. 음. 음.
아, 영어 팥빙수.
음. 음. 자, 우리 이박 삼일의 일정 마지막입니다.
모두 끝났습니다.
아,
내년은 내년은 제주도로.
내 겨드랑이 털이 자라고 제주도.
예.
멈추지 않고 달려갈 거야, baby. 그곳에 파란 하늘 보여주고 싶어, baby. 내 손 한번 꼭 잡아주겠니, baby. 우리 오늘을 얼마나 손꼽아 기다렸나. 창을 열어 소리쳐봐. 우리는 바다로 가요. 답답한 도시는 버린 지 오래. 까맣게 타서 돌아올 거예요. 창을 열어 소리쳐봐. 우린 너무 사랑해요. 그래 우리는 미쳐버렸어. 떠난 게 좋았어. Summer Dream.